이번에는 자이라. 자이라 우선 룬, 룬부터 갑니다. 룬. 음, 어, 왕룬. 왕룬은, 왕룬은 방어 두 개, 왕룬. 네, 쓰면서 할게요. 왕룬 방어 두 개, 마법 관통력 한 개. 이렇게 껴주시면 되고, 그리고 노랑. 글씨가 안 보인다고? 글씨 왜 또 안 보이냐? 아, 개빡치네. 아이씨. 어차피 다시 캡처하면 되니까 다시 캡처할게. 자, 잘 안 되네요. 어, 네, 보이죠? 어, 노랑, 노랑은 고정, 고정 체력 아홉 개. 그리고 파랑. 파랑에는 오 초당 마나 재생 세 개, 마법, 고정 마, 고정 마법 관통력, 아, 너무 길어진다. 고, 고정 마법 관통력 여섯 개. 그리고 빨강. 빨강은 마법 관통력, 마법 관통력 아홉 개. 이렇게 가주시면 되고, 이 글은 어차피 영상으로 녹화되기 때문에, 어, 우선 글은 바로 지울게요. 지우고, 특성. 특성은 이렇게 쓰고 있는데 제가 캠 때문에 잘 안 보이죠? 잠깐만요. 자이라. 아, 이래도 보인다. 자이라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쓰고 있고, 이거 한 개 찍어준 이유는 그냥 별 의미 없어요. 이거 무자비 대신에 명상에 하나 더 찍어줘도 돼요. 어, 그리고 이렇게 특성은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고, 또 뭐가 있지? 상성관계. 어, 상성관계, 자이라. 자이라가 어려운, 그러니까 자이라가 하중상으로 갈게요. 자이라가 졸라 이기기 쉬운 것들부터 갈게요. 서포터. 어, 우선 자이라가 이기기 쉬운 것들. 제일 쉬운 것들. 하. 하는, 그러니까 자이라가 그냥 개 바르는 것들이 뭐가 있냐면, 음, 개 바르는 거? 진짜 자이라를 절대 못 이기는 것들. 탐켄치, 타릭, 또 뭐가 있을까? 진짜 절대로, 절대로 안 되는 애들이 좀 있는데, 잔나. 근데 무조건 얘네한테 진, 무조건 이기는 건 아니에요. 당연히 실력도 중요하고, 이거에 브라움. 또 뭐가 있을까? 자, 서폿이 뭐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 잔나? 잔나 조금 애매한 것 같아. 아, 이 정도? 알리, 맞아, 알리. 알리도. 시청자분들 채팅창에 어떤 캐릭이 있는지 좀 써주실래요? 캐릭이 또 뭐가 있는지 모르겠네. 사이온 이런 애들은 공식 그게 아니라서, 공식 서포터가 아니라서, 자이라, 하, 젖밥 애들. <laughs> 그냥 자이라 상대로 족밥 애들. 알리, 알리 정도? 이 정도까지?
럭스 이런 거 서포터에 넣기 그래서 자이라 중. 중에 그런 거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채팅창에 나오는 룰루도 중 정도에 넣는 게 좋을 것 같고, 룰루 중, 바드. 그러니까 약간 쉽게 설명하면은 근거리, 근거리인데 그랩 없는 애들. 네, 이게 접밥이에요. 근거리인데 그랩 없고, 어, 트런들, 트런들도 하. 채팅창에 트런들 나오는데 트런들도 여기. 트런들 접밥입니다. 트런들까지. 그리고 뭐가 있을까? 우선 여튼 없는 캐릭터는 그냥 다 이 정도라고, 근거리인데 그랩 없는 애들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룰루, 바드, 막 나미, 쓰레쉬, 뭐라 해야 되지? 근데 자이라가 힘든 게 있나? 아, 힘든 게 있긴 하다. 어, 쓰레쉬 등등 등등 원거리인데 원거리인데 어, 뭐라 해야 되지? 사거리가 엄청 길, 엄청 길지는 않은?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하면 되려나? 여기 막 소라카나 이런 것도 여기 넣으면 돼요. 소라카나 또 뭘 넣으면 되지? 소나? 소나도 여기. 소나도 여기. 여기 하에 잔나가 있는데 제가 볼 땐 잔나도 여기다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잔나도 여기다 넣고. 음, 굳이 많지 않은데 대충 이 정도라고 생각하면 되고, 우선 이거 지우고 이제 이거 지우고 마지막으로 자이라가 힘든 거. 자이라가 힘든 거. 자가 그나마 힘든 거. 하지만 자이라는 거의 무상성입니다. 사기예요. 힘든 거. 어, 아, 레오나? 레오나도 근접. 레오나도 하예요. 레오나도 하. 불츠도, 불츠도 하. 그니까, 뭐지? 불츠도 하. 쓰레쉬도 저는, 쓰레쉬는 중? 블리츠는 하인지 중인지 잘 모르겠어요. 블리츠는 하인지 중인지 좀 애매하다. 쓰레쉬는 중으로 할게요. 그랩이 있으니까 그래도. 그리고 자이라가 좀 힘든 거. 미스포춘. 이게 제일 힘듭니다. 우선 자이라 상대로 미스포춘이 제일 힘들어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전 미스포춘 말고는 솔직히 생각이, 아, 카르마. 카르마가 그나마 조금 귀찮아요. 카르마. 또, 또 있을까? 질리언? 아니요, 질리언은 별로 안 어려울 것 같아요. 또 뭐가 있을라나? 말파이트는 하. 말파이트는 개하예요. 개하. 개 십하. 말파이트 개 족밥이에요. 벨코즈? 벨코즈 좀 애매하다. 어, 벨코즈도 조금 애매하다, 얘는. 벨코즈는 중으로 하죠. 아니다. 아, 들어갈 만한데? 벨코즈. 애매. 예. 얘는 상이거나 중이에요, 벨코즈. 어, 벨코즈는 상이거나 중. 말자. 말자도, 중상. 좀 애매해요. 말자가 미스포춘보다는 쉬워요. 자이라로. 미스포춘보다는 쉬움. 확실함. 카르마도 중상. 그러니까 제가 설명한 게 뭐냐면 우선 미스포춘이 제일 힘들다. 그리고 카르마나 벨코즈 이런 거는 조금 힘들 수 있다. 그 정도? 소라카는 중이. 소라카는 별로 안 힘듦. 그냥 안 싸워주면 됨. 소라카는 그냥 졸라 때리고 그러면은 꽃에 맞아가지고 가까이 오지도 못함. 지금 채팅창에 보면 럭스, 애니 이런 거 같은 건 그냥 다 족밥이에요. 그냥 좀 약간 티어대가 낮은 애들. 애니, 럭스 이런 애들은 좀 이렇게 일 티어 서포트한테는 좀 상대가 잘 안 돼요. 질리언은 중. 그러니까 약간 쉽게 설명하면 근거리, 근거리 하. 그러니까 대부분의 근거리가 하예요. 쓰레쉬나 블리츠 정도가 조금 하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 근거리 하. 중거리. 그러니까 원거리인가? 원거리라고 해야 되나? 원거리 중. 중은 원거리. 대충 이 정도라고 그냥 딱 이렇게 틀을 박혀놓고 중이든 하든 다 자이라가 이길 수 있다. 그게 제일 중요한 거고, 지금 제가 쓴 미스포춘, 카르마, 벨코즈, 말자 정도는 좀 힘들거나 귀찮을 수 있다. 특히 미스포춘은 힘들다. 노틸러스도 하예요. 노틸러스도 근거리기 때문에, 쉔도 하예요. 쉔도 근거리기 때문에 미스포춘이 힘든 이유는 자이라보다, 자이라 스킬 거리보다 미스포춘 이, 이 사거리가 길어요. 그래가지고 자이라가 미포를 견제를 못했는데 미포는 자이라를 견제할 수 있어요. 그래서 미포 상대로, 아, 자이라 상대로 미포가 나오는 거예요. 카르마는 그냥 카르마는 반반, 카르마는 반반 갈 수 있고, 어, 특히 삼 렙 이전에는 카르마가 이길 수도 있어요. 그리고 벨코즈는 솔직히 제가 안 해봐서 벨코즈에 대한 설명을 솔직히 많이 못하겠어요. 벨코즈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다. 앨리스도 자, 자이라가 이길 것 같아요. 말자 같은 경우는, 어, 육 렙 전에는 자이라가 실력이 떨어지는 거 아니면 이겨요. 어. 그러니까 육 렙 이후에는 말자가 자이라를 이길 상황이 나올 수도 있는데 웬만하면은 자이라가 말자는 무조건 이겨요. 육 렙 전에는. 딱 요 정도? 음, 요 정도 됐고, 이제 사, 그러니까 상성은 대충 이 정도? 자이라는 그냥 좀 약간 결론적으로만 말하면은 상성이 거의 없다. 그나마 미스포춘이 제일 귀찮다. 이 정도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리고 잘 맞는 원딜이랑 상대 원딜이 좀 힘든 거? 자이라가 어떤 원딜 만나면 힘든지, 어떤 원딜 만나면 힘들라나? 원딜이 뭐가 있지? 자이라가 솔직히 힘든 원딜은 없을 것 같긴 한데, 불 던지는 애가 누구죠? 아, 브랜드? 브랜드도 자이라가 이겨요.
블츠 끌리면, 그러니까 블츠가 힘든 상대는 아닌데 님들이 자이라를 해서 쓰레쉬나 블리츠한테 끌리면 지지. 하지만 걔네가 카운터예요. 그러니까 자이라가 이기긴 해요. 근데 그런 애들한테 끌리고 갱을 당하면 지지만 힘든 상대는 절대 아니에요. 자이라가 어떤 원딜에 힘드냐면, 음, 굳이 찾자면 솔직히 거의 다 안 힘들거든요. 굳이 찾자면 케이틀린. 케이틀린 끝인 것 같은데요? 케이틀린 말고는 없는 것 같은데? 좀 상대하기 힘든, 힘들다기보단 좀 귀찮은 애들? 케이틀린 이유. 자이라 스킬보다 케이틀린이 길어요. 그게 끝. 바루스? 아, 바루스도 안 힘들어요. 사거리가, 사거리가 길어서 얘가 좀 힘든 거지 나머지는 다 할만해요. 징크스도 그렇게 힘들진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케이틀린이 제일 귀찮을 것 같고, 그냥 징크스나 뭐 채팅창에 나오는 바루스 이런 거는 조금 귀찮은 정도. 그러니까 막 힘들진 않아요. 근데 케이틀린은 좀 힘들 수 있어요. 케이틀린이 잘하면. 아, 직스. 직스, 직스. 어, 직스도 힘들겠다. 어, 직스도 그럴 수 있겠다. 직스. 직스는 근데 확실히 모르겠어요. 이건 해봐야 하는데 제가 안 해봐서 솔직히 확실히 대답을 못 드리겠다. 직스 좀 애매해. 이건 해봐야 알, 알 듯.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어, 직스는 왠지 자이라가 좀 귀찮을 것 같긴 해요. 그냥 좀 약간 논리적으로는. 우선 확실히 케이틀린이 제일 귀찮다. 그리고 마지막. 자이라랑 하면 좋은 원딜. 좋은 원딜들. 자이라는 웬만하면 다 잘 맞긴 하는데, 우선 자이라랑 하는 것 중에서 더 잘 맞으려면은 생존기가 있거나 라인전이 세야 돼요. 세까지만 칠게요. 그러니까 잘 맞는 원딜들 되게 많거든요. 진, 바루스, 케이틀린. 요즘 왜 딜 원거리 서폿이 뜨냐고요? 음, 탱커들이 원거리들한테 못 이겨서 그런 것 같은데. 캐틀, 그래, 이즈. 그냥 솔직히 다 좋은데 지금 여기에 들어가는 애들은 일 티어 원딜들이라서 더 들어가는 거고 진짜 다 좋아요. 애쉬, 시비르. 그냥 뭐 안 좋은 게 없는데요, 자이라랑. 그러니까 특히 좋은 애들을 고를게요. 그냥 특히 좋은 애들 여기까지 세 개. 자이라랑 특히 좋은 애들 이 세 개입니다.
좀 약간 어그로 심한 거는 그냥 강퇴할게요. 너무 그냥 밑도 끝도 없이 까는 거는 이렇게 세 개. 어, 말고는 없는 것 같은데? 예. 특별히 좋은 애들. 특별히 좋은 애들 세 개고, 어, 이거랑은 진짜 별로다. 이런 게, 음, 이, 굳이 따지면은, 트위치, 트타, 코르키, 우르곳, 코그모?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이유는 생존기 없고 원딜로서 티어가 낮아요. 그러니까 원딜로서 좋은 캐릭이 아니에요. 이런 애들. 베인? 어, 리얼 베인. 리얼 베인. 하면 죽이셈. 베인 존나 싫어요. 베인은 그냥 어떤 캐릭을 해도 베인이랑 굳이 잘 맞는 거 찾으면은 나미나 잔나? 근데 나미는 하면은 상대 막 쓰레쉬나 같은 거 나오면 좀 힘들고, 블리츠나 막 그런 거 나오면 힘들고, 잔나 같은 거는 베인이랑 좋긴 한데 잔나 자체가 라인전이 좀 약해가지고 상대가 막 자이라나 카르마 막 이런 거 하면은 잔나, 잔나 베인으로 좀 숨쉬기 힘들기 때문에 요 정도? 요 정도까지 하고 녹화 종료하도록 할게요. 지금 채팅창에 마지막으로 서포트 일 티어가 뭐라고 계속 나오는데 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는데, 서포트 일 티어는 그래도 요즘에는 대충 이 정도죠. 어... 대충 카르마 이 정도? 솔랭까지 합치면, 합치면 한 쓰레쉬 뭐 이 정도까지? 실력에 따라 블리츠? 실력에 따라서 그 정도? 이렇게 하고 우선 이거는 녹화 종료하도록 할게요. 어, 아, 근데 이게 시청자분들한테 도움이 되려나? 그래도 약간은 되겠지? 우선 녹화 종료하고.